그립을 손가락으로 잘 잡고 저희가 하나, 둘 하고 공을 이렇게 쳐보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, 신현태프로입니다. 힘 빼는 방법과 이 헤드 무게 느끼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그립을 잘 잡는 방법과 헤드 무게를 잘 느껴서 채를 잘 떨어뜨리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거예요. 그립은 중요한 거는 손가락으로 그립을 잡는 게 중요해요. 제가 좀 앞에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손바닥이 아니라 손가락으로 해서 그립을 잡아주셔야 돼요. 중요한 부분이 손바닥으로 잡으면 손목이 잘 안 움직여요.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. 그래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그립을 잡아주시는 게 중요해요. 너무 일자가 아니라 약간 대각선으로 이 두 번째 손가락부터 새끼손가락까지 이렇게 대각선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손가락을 잡아주시면 이 왼손 세 손가락에 그립이 잘 감겨야 돼요. 이 감기는 게 너무 중요해요. 그래서 잡아서 손목이 이렇게 잘 움직이는 게 너무 중요한 거죠. 그리고 오른손은 똑같아요. 오른손은 타겟을 보게 잡아주시는 건데 이제 저는 카메라 방향이 타겟이니까 똑같이 오른손도 일자가 아니라 대각선 방향으로 해서 왼손이랑 이렇게 딱 결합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오른손은 똑같이 손가락으로 일자가 아니라 대각선으로 해서 그립을 잡아주시면 이렇게 떨어뜨려서 잡아주시면 되는 거죠. 이 클럽이 말 그대로 손가락으로 잡기 때문에 잘 움직여야 돼요. 손바닥으로 잡으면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. 팔뚝이나 어깨 힘이 들어가면 백스윙부터 약간 이렇게 들리면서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립은 손가락으로 잡으면 되고요. 이제 스윙에서는 헤드를 잘 보내주셔야 돼요. 자, 우리가 백스윙을 갈 때 이 헤드가 이 손목이 잘 접혀져서 이런 식으로 헤드가 잘 보내지면 좋은데 어깨나 팔 힘으로 급하게 올리시는 분들은 이런 식의 백스윙이 종종 생겨요. 하프스윙 가는데 구십 도가 잘 안 되고 이런 식으로 뭔가 평평해지고 팔뚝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 무게를 얘가 견뎌야 돼요. 그럼 당연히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겠죠? 어깨도 좀 으쓱할 거고요. 이렇게 됐을 때는 스윙이 들렸다가 박히죠. 들리면 박혀서 엎어치는 스윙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손은 조금 낮아져 있는 상태에서 오른손목이 접혀서 헤드를 이렇게 힌지로 접어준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. 꺾여야지 우리가 클럽의 무게를 오른손 검지손가락과 손가락들이 버티고 있거든요. 이 무게를 우리가 떨어뜨리면 이게 헤드 무게라고 이제 많이 말씀을 드리는 거죠. 일단 위로에서 아래로 매트를 떨어뜨려 보세요. 채를 매트에다가 이런 식으로. 이거 찍는 게 아니라 이렇게 힘으로 찍는 게 아니라 그냥 아래로 퉁, 퉁, 퉁 이렇게 떨어뜨렸잖아요. 이걸 옆에다가 떨어뜨려 보는 거예요. 옆에서 퉁, 퉁, 퉁. 이 떨어뜨린 느낌으로 공을 제가 쳐볼게요. 자, 아까 옆에다가 제가 퉁, 퉁, 퉁 이렇게 쳤어요. 그렇죠? 떨어뜨리는 느낌에서 제가 힙이 살짝 돌면서 클럽을 좀 이렇게 풀어주고 던져주니까 샷이 된 거거든요. 백스윙은 절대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헤드를, 팔을 접어서 헤드를 이렇게 보내주세요. 접어서 헤드를 보내주고 올라갔다면 아까 옆에다가 제가 이렇게 떨어뜨렸잖아요. 그 느낌처럼 퉁, 퉁 이런 식으로 이 떨어뜨리는 느낌에서 회전을 하면서 공을 쳐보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처음에는 앞에다가 떨어뜨려 보고 두 번째는 옆에다가 가볍게 떨어뜨려 본 다음에 이제 허리가 돌면서 매트를 치는 거죠. 그립을 손가락으로 잘 잡고 저희가 하나, 둘 하고 공을 이렇게 쳐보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렇게 해서 그립 잘 잡고 그리고 떨어뜨리는 거 많이 해보시면 백스윙 갈 때 이제 아 팔이랑 손목 이런 게 아니라 오른손을 접어서 헤드를 좀 이렇게 올려주셔서 이 올라간 헤드가 아래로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생각보다 다운스윙 때 이렇게 뭔가 힘을 주지 않아도 공은 잘 떠서 날아갈 수 있어요. 부상이 있는 분들은 부상이 나아질 거고요. 그리고 힘 전달도 잘 되기 때문에 억지로 공을 치는 부분들이 좀 고쳐지실 거예요. 힘 빼고 헤드 무게 잘 느끼는 방법은 그립 손가락으로 잘 잡고 백스윙 때는 손목을 접어서 헤드가 올라갔던 게 바닥으로 잘 떨어지는 방법입니다. 오늘 레슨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